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파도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자기만의 숨의 호흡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잠시 몇 초 동안 침묵으로 자신의 호흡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계속 호흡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내 몸의 호흡을 살펴볼 때 어디서 그 호흡이 느껴지는지 보이는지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가고. 혹시 몸의 다른 부분에서도 보이는지, 나의 호흡이 보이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 저는 지금 제 어깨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게 좀 보이네요. 자, 혹시 들려오는 소리가 있다면 이거는 무슨 소리다 판단하지 않고 음, 그냥 소리를 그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운데 생각이 올라오거든 생각, 생각, 생각이라고 그냥 생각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냥 내려놓겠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을까요? 멀리서 들어오는 소리를 한번 집중해 보세요.
네. 가까운 데서 이번에는 들려오는 소리가 있는지 가까운 데서 들려오는 소리에 한번 주의를 두겠습니다. 다시 멀리서 들어오는 소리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가까운 데 들려오는 소리. 네. 이제는 우리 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 몸에 어디에 긴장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머리가락이 그런지, 내 얼굴이 그런지, 내 목은 어떤지, 내 어깨는 어떤지. 하다가 생각이 올라오면 생각, 생각, 생각하고 생각을 툭 내려놓고 다시 내 몸에 주의를 줍니다. 내 척추는 어떤지, 내 가슴은 어떤지, 그리고 자신이 숨을 또 어떻게 쉬고 있는지도 한번 보세요. 어떻게 쉬어지는지. 눈을 감고 아무것도 움직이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되게 바쁘더라고요. 네. 호흡도 봐야 되지, 내 몸도 봐야 되지, 방금은 또 소리도 들어야 되지, 그렇죠. 네. 처음에 익숙해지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저도 좀 지금도 좀 바쁘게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렇게 보고 있네요. 네, 네. 엉덩이는 어떤지, 네, 고관절은 어떤지, 내 무릎은 어떤지, 내 발, 내 발가락, 그리고 내 어깨, 내 팔꿈치, 내 손과 손가락 끝까지 손 사이사이, 발가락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쉴 수 있게 후 하고 숨을 내쉬면서 내쉬는 숨에 내 몸을 좀 이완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후. 호흡하는 것도 포함해 주세요. 자기의 관찰에 알아차리고 내 몸을 돌보는 것에 나의 호흡을 바라보는 일이 굉장히 나중에 잘 쓰이더라고요. 중간중간에. 내가 어떻게 호흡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럴 때 아, 숨이 너무 길잖아. 호흡이 짧다, 길다 이런 판단이 올라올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아, 내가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살짝 내려놓고 그냥 그대로 한번 바라볼게요. 음, 내가 이렇게 호흡하고 있구나. 이 속도나 이런 것들을 호흡의 속도를 조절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굳이 애써서 깊게 쉬려고 하지도 않고 빨리 쉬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신의 호흡 속도를 한번 바라봅니다. 우리 혀를 오늘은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혀. 예. 지금도 저는 말을 하, 말을 하니까 이렇게 혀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내 혀가 어떤지 한번 바라보세요.
혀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입 천장에 가까이 있는지, 입 아래 가까이 있는지, 아니면 공중에 떠 있는지, 내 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또 이 혀의 부피감은 어느 정도 느껴지나요? 이게 두껍다, 얇다 이런 거 판단을 살짝 내리고 아, 느껴봅니다. 네, 혀의 두께가 이 정도구나. 그리고 내 혀의 넓이가 이 정도구나 하고 그냥 느껴봅니다. 알아차려봅니다. 그리고 입안과 혀의 촉촉한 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가 뭔가 기준을 잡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 내가 이 정도구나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저는 지금 입안에 좀 침이 고여 있어서 좀 축축한 다 이런 생각이 좀 올라오네요. 혀가 시작이 어디일까요? 내 혀의 시작은 어디일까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그리고 내 혀를 좀 쉬게 할 수- 하고 싶다면 어디에서 힘을 좀 빼면 내 혀가 쉴 수 있을까요? 각자의 방식대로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여기서 쉼이라는 것은 완전히 편하게 쉬기를 우리는 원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아주 조금 쉬게 한다면 어떻게 쉬게 할 수 있을지, 내 혀를 내가 어떻게 쉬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힘을 뺀다면 어디서 힘을 빼면 될까? 한번 스스로 알아차려 보세요.
우리가 알아차리든 알아차리지 못하든 우리 몸은 계속 우리 몸이 잘 움직일 수 있게 서로서로 협력하면서 돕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어, 긴장감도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네, 그래서 긴장은 많이 하고 움직이는데 좀 쉬는 방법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연습해 봅니다. 쉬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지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쉴 수 있는지, 오늘은 내 혀가 어떻게 하면 좀 쉴 수 있을까? 조금만 말할 때도, 호흡할 때도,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도 정말 엄청난 횟수로 우리의 혀는 쉬고 움직이고 쉬고 움직이고 하고 있는데 그 쉼에 조금의 질을 좀 더 높여볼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탐색해 보세요. 내 몸에서. 이거는 누가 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만이 발견할 수 있는 보물입니다. 각자 내가 나를 어떻게 쉬게 좀 쉬게 할 수 있는지 특히 오늘은 혀를 한번 알아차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그 방법을 찾지 못할 수도 있어요. 몇 날 며칠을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재밌지 않, 않아요? 저는 재밌어요. 제 몸을 쉬게 하는 방법을 계속 계속 탐색하는 이 시간이. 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네. 우리 턱관절에 힘을 한번 주고 있다면 힘을 툭 내려놓고 해 하고 입을 해 하고 한번 벌려보세요. 그래서 턱관절 사이에 공간이 숨이 틈이 생기도록 그러면서 내 혀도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잠시 삼 분 정도 침묵 속에서 내 몸이 쉬게 하는 방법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다시 저의 말에 주의를 좀 기울여 주세요. 지금 마음이 어떤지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마음이 어때?
그리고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해봅니다. 좀 나만의 시간, 나를 돌보는 데 시간을 내준 나의 마음에게도 고맙고 내 몸에게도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호흡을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